이번 영상에서는 과메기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메기는 등푸른 생선으로 불포화 지방산인 EPA가 풍부합니다. EPA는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LDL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심장질환 위험을 줄입니다. 그리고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혈전을 예방해 뇌졸중과 심근경색의 위험을 줄입니다. 과메기는 DHA도 풍부합니다. DHA는 기억력, 집중력, 학습 능력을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그렇기에 알츠하이머와 같은 노인성 치매에 좋습니다. DHA는 망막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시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발생할 수 있는 황반변성 예방에 좋습니다. 과메기는 비타민 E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 노화 예방에 좋습니다. 세포 손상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예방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E는 피부의 보습을 유지하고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을 줄이며 주름과 색소 침착을 예방해 피부 노화를 늦춥니다. 과메기는 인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뼈와 치아 건강에 좋습니다. 뼈와 치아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작용하여 강도를 유지합니다. 특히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과메기는 칼륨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신경 및 근육 기능 유지에 좋습니다. 신경 신호 전달과 근육 수축에 관여해 정상적인 신체 활동을 지원합니다. 특히 부정맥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